안녕하세요. 시계 유튜버 시튜버 이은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물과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다이버 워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고 많은 시계 중에서 다이버 워치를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올해 유난히 다이버 워치를 소개한 브랜드가 많았고 또 이제 여름이니까 다이버 워치가 여러모로 유용할 것 같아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다이버 체험을 직접 해봤는데요. 진짜 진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새로 나온 다이버 워치를 가격대별로 총 열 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처음에 소개할 시계는 티쏘의 시스타 천 크로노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방수가 천 피트, 약 삼백 미터가 되는 이 시계는 지난해 쓰리핸즈 모델로 인기를 모았고 올해에는 크로노그래프 기능을 추가한 모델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바깥으로 갈수록 어두워지는 그라데이션 다이얼이 더욱 멋스럽게 느껴지는 이 시계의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육십만 원에 방수 삼백 미터가 가능한 스위스 메이드 시계를 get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매우 놀랍지 않으신가요? 두 번째로 소개할 시계는 빅토리녹스의 이녹스 프로페셔널 다이버입니다. 빅토리녹스의 대표 제품은 뭐니 뭐니 해도 이녹스가 아닐까 하는데요. 철을 의미하는 이녹스의 프로페셔널 다이버는 이백 미터까지 방수가 되며 특유의 범퍼 케이스가 있어서 충격에도 강합니다. 쿼츠 무브먼트를 장착한 직경 사십오 밀리미터의 이 시계의 가격은 팔십육만 원입니다. 이번 시계는 오리스 아퀴스 데이트 릴리프입니다. 극한 수영가 에른스트 브로마이어와 손을 잡고 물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리기 위해 탄생한 아퀴스 데이트 릴리프는 물의 색깔과 특유의 촉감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레이 컬러의 다이얼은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의 컬러를 연상시키며 양각된 잠수시간 측정 눈금의 숫자는 물결의 촉감을 느끼게 한다고 오리스 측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steel bracelet뿐만 아니라 강렬한 레드 컬러 또는 블랙 컬러의 러버 스트랩으로도 매치 가능하며 러버 스트랩 버전의 가격은 이백만 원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시계는 미도의 오션스타 다이버 육백입니다. 오메가의 다이버 삼백이 방수 성능이 삼백 미터라서 붙여진 이름이라면 이 시계는 무려 육백 미터 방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다이버 육백입니다. 미도를 대표하는 시계 중 하나인 오션스타는 미도의 올해 가장 메인이 되는 신제품 중 하나인데요. 그 이유는 실리콘 부품을 사용한 무브먼트를 장착했고 거기에 크로노미터 인증을 받으면서 기술적으로 더욱 진보를 이뤘기 때문입니다.
방수 육백 미터의 고성능부터 실리콘 밸런스 스프링 사용 등 매우 뛰어난 기술력을 지닌 이 시계의 가격은 이백십칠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라도입니다. 얼마 전 스와치그룹 멀티브랜드의 이천십구 년 신제품을 소개한 영상에서 라도 캡틴 쿡에 대한 반응이 매우 핫했는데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라도 캡틴 쿡 오토매틱 리미티드입니다. 캡틴 쿡이 처음 출시된 연도를 기념해서 천구백육십이 개만 한정 생산되는 이 시계는 직경이 삼십칠 밀리미터라서 손목이 가는 남성들에게도 잘 맞는 제품입니다. 사실 이 시계는 다이버 워치는 아니지만 시튜버 마음에 들어서 일단 그냥 소개해드리는 것입니다. 시계와 함께 추가 스트랩과 교체 공구, 레더 소재 여행용 파우치가 함께 제공되는 이 시계의 가격은 이백사십육만 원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시계는 브라이틀링 슈퍼오션 사십이입니다. 브라이틀링 하면 항공워치를 떠올리지만 브라이틀링의 조지컨 회장님의 설명에 의하면 슈퍼오션은 육십 년 이상 인기를 이어온 브라이틀링을 대표하는 또 다른 대표 컬렉션이라고 합니다. 해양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과 더불어 해양을 깨끗하게 지키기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계라는 것이 조지컨 회장의 설명입니다. 브라이틀링 슈퍼오션은 모든 사이즈의 손목에 착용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사이즈로 출시되었는데요. 이 중 시튜버가 픽한 사이즈는 직경 사십이 밀리미터 모델로 스틸 케이스로 제작되었으며 블랙, 화이트, 오렌지 다이얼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계는 러버 스트랩 또는 steel bracelet과 매치되어 선보이며 최대 오백 미터 방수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시계의 가격은 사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이번 시계는 튜더의 블랙베이 피 제로 원입니다. 이번 바젤에서 직접 보고 정말 마음에 드는 시계라고 생각했는데 유튜브 반응 등을 보니 확실히 호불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블랙베이 피 제로 원처럼 스토리가 있는 시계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천구백육십 년대 개발되어 미 해군에게 제안했던 전설적인 프로토타입 시계에서 영감을 받은 이 시계는 힌지형 end link와 내시 방향의 크라운이 특징입니다. 튜더 자체 제작 칼리버 엠티 오육일삼을 장착한 이 시계의 가격은 사백구십오만 원입니다. 이번 시계는 오메가 시마스터 다이버 삼백입니다. 블랙 세라믹 베젤에 화이트 세라믹 다이얼이 매우 세련돼 보이는 다이버워치 삼백의 최신 상품으로 이번 오월 타임 투 무브 출장 중 오메가 본사에서 시튜버가 직접 보고 온 제품이라서 유튜브에서 추천을 드리는 건데 오메가 홈페이지에 가보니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화이트 세라믹 다이얼의 화이트 인덱스로 매우 깔끔해 보이는 이 시계의 가격은 아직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천십팔 년 모델과 거의 비슷하게 육백만 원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시계는 블랑팡 피프티 패덤즈 바라쿠다 리미티드입니다. 이천십칠 년 블랑팡이 milspec edition을 선보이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올해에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출시한 다이빙 워치 중 하나인 바라쿠다를 재해석해서 선보였습니다.
이 시계 역시 오백 점 한정 생산하는데요. 오리지널 모델의 특징을 고수하는 동시에 블랑팡이 스쿠버 다이빙 부문에서 지닌 오랜 경험에서 파생된 가장 혁신적인 기술들을 담고 있습니다. 삼백 미터 방수가 가능하며 피프티 패덤즈 밀스펙과 마찬가지로 직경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로 선보였습니다. 과거 역사적 모델과 동일한 tropical rubber strap을 매치한 이 시계의 가격은 천육백육십육만 네, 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시계는 파네라이 썸머저블 카보테크 사십칠 밀리미터입니다. 지난 유월 초 파네라이가 경기도 가평의 케이 이십육이라는 다이빙 풀에서 submersible 이벤트를 개최했었는데요. 이날 저도 가서 직접 다이버 체험을 해봤습니다. 이때 파네라이 측에서 submersible 시계를 빌려줘서 그 시계를 차고 잠수를 했었는데요. 그때의 경험 때문인지 자꾸 이 시계가 눈에 밟히더라고요. 제가 찬 시계는 카보테크의 예전 모델이지만 올해 새롭게 출시한 썸머저블 카보테크는 직경 사십칠 밀리미터와 직경 사십이 밀리미터 두 가지 사이즈로 출시되었습니다. 블루 컬러의 인덱스와 핸즈가 더 아름답게 보이는 이 시계의 가격은 직경 사십칠 밀리미터 기준 이천백만 원대입니다.
지금까지 총 열 개의 다이버 워치를 가격대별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확실히 이번 여름에는 다이버 워치와 또 다이버 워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졌다는 걸 느끼셨죠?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다이버 워치는 직경이 뭐 다른 시계에 비해서 약간 큰 편인데요. 이거를 직접 착용해보면 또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매장에 방문하셔서 시계를 직접 차보면 정말 나에게 꼭 맞는 시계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시튜버는 다이버워치 소개와 함께 앞으로도 더 재밌고 더 좋은 시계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노력하는 시튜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만 안녕!